지금 그렇게 바람을 일으킬, 일으킬 만한 이 양반이 물론 그냥 당신 어찌고 저찌고 막 그 어떤 자기가 자리 자, 자기 자리 주어진 자리에 있어서 막 그렇게 하지만 거기까지 어느 시점이지 이제 이 양반이 큰 어떠한 당신의 그 저기에 있어서 바람을 일으켜서 어떤 누구를 무엇을 어떻게 하고 그런 것은 이미 이제 떨어지는 날개다 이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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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없다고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추미애 의원입니다.
네. 음,
요즘 또 상당히 이슈가 또 많, 많고 정청래 의원하고도 좀 약간 아 이런 게 좀 있죠.
음. 아, 그런데요?
예, 그래가지고 어, 이분이 예전에 이 법무부 장관도 하셨고, 네, 뭐 여러 가지 굉장히 큰 직책을 많이 맡으셨는데 이분의 앞으로의 행보는 좀 어떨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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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양반. 음, 음, 음. 아, 어, 어. 이 양반 행보가, 이제 이 양반도 많이 걸어왔다 그러시네.
음,
많이 걸어왔고, 이제 어느 시점에 많은 정점을 찍는다. 이 시점에서.
음,
그리고 이 양반의 행보는 이 양반이 엄청나게 강한 양반이요. 멘탈이.
음.
예, 여자가 아니요, 여기는. 진짜요. 예, 남자, 이런 남자 없을 정도로 사주가 강한 사주요. 그렇게 갖고, 그렇게 갖고 있어.
어, 그래요?
그래서 원래 본성 사람이 그래서가 아니라 사주가 있고, 당신 자리가 또 자리만, 양반 강해, 사주가.
음,
그러다 보니까 강하게 이제 국민들한테도 많이 느껴지고, 또 행보가 또 당신이 또 그 자리 자리만큼 당신 자리를 가지고 갈라니, 딴 사람도 많이 대야겠지.
그죠?
그러지? 그러다 보니까 이러는데, 이 양반 운기는 그렇게 썩 좋지 않네. 어, 이 양반 운기는 이제 금년 하반기로부터 양반이 많은 자리 어떤 그 자리가 다 자리에 자리만큼 당신 지책을 갖고 있으나 그 지책 또한 이제 어느 시점까지 거의 정점을 찍었다.
음, 음,
어, 찍고 금년 하반기로 들어가서 내년철로 들어갔을 때 행보가 썩 좋지는 않다.
음,
내가 본인이 마음먹고 뜻먹는 꿈이 있고 양반도 어떤 내가 바람이 있을 거 아니야.
음,
누구한테나. 그랬을 때 그 바람 또한 그렇게 크게 들어있지는 않은 형국이다.
음,
어, 이 양반이. 그리고 이 양반이 구설도 많이 하디야.
음, 음,
사주가. 이 양반은 항상 어느 자리에 있어도 이 양반은 누구 입에서 계속 오르락내리락 해야 하는 사주요. 이 사주가 원래 사주가 그리요.
음,
그냥 한쪽에서만 박수를 받을 수 없는 사주요.
음,
물론 한쪽에서 박수 치는 사람 있지만 한쪽에서는 그만큼 또, 어, 또 뜯겠지.
음,
그런데 박수 받는 것보다 뜯는 저기가 더 많다 이거요. 어, 이 사주가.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내 밥 먹고 내가 항상 내 자리에 지키자고 내가 어느 자리에 가서 앉아 있어도 항상 남의 들어갈 안 들어갈 입속에서 많이 그 추미애라는 그 사주가 살아. 어, 그런데 이 양반도 지금까지 많이 이렇든 저렇든 굽이굽이 당신도 어떤 고비 없이 그 자리에 계시겠어요?
음, 음,
그러지만은 앞으로 있어서 행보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음,
금년 하반기 내년철로 들어가서 변수도 들어있다마는 그 변수가 크게 가지고 가는 것은 크게 들어있지 않다.
음,
나는 받았을 때 그렇게 받아져. 그리고 이 사람도 조심해야 돼.
음,
건강에 있어서 건강 많이 유의해야 되겠네. 건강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 예, 그렇게 건강이 좋은 것 같아도 건강에 있어서는 많이 지금은 이래도 냉년철로 들어가서 동기를 지나가서 냉년철로 들어가면서 건강에 있어서는 많이 치고 들어온다.
음,
건강 냉년 내명년 들어가서 건강을 크게 한번 한두 번이 크게 내가 몸을 놓을 수가 있다. 저저 어 내가 그렇게 크게 들어있다. 음.
음,
인간 세계를 떠나서 이렇게 사람은 누구한테나 몸수가 있어요.
네,
사람의 사주에 다 따라서 어느 해에 가서 내가 그 치고 들어오는 게 있어. 근데 이 양반이 금년 동지달 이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내년철로 들어가서 크게 놀랄 만큼 몸을 한번 한 번 누우면 못 일어날 정도로 크게 안 좋게 들어, 들어있네.
음,
그래서 건강에 있어도 많이 유의하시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
음, 음.
그렇게 받아지네.
그럼 약간 정치적으로는요?
정치적으로는 어느 정점을 찍었죠. 이 양반 크게 앞으로 어떤 행보는 없어요. 어, 추미애 씨는 뭐 크게 내가 어떠한 내가 지금 앉은 자리에서 변화수를 타서 내가 더 어떤 자리를 더 올라가고 어느 변화를 내가 타서 어떤 자리에 내가 원하는 바 그 자리에 크게 그것은 운기는 들어있지 않아요.
음, 음,
내가 봤을 때는 이 양반 어, 어느 정점을 찍었다.
음,
그리고 이분이 지금까지 왔을 때 나름대로 당신이 당신 길을 간다 해도 그 어떠한 또 그 상대에 따라서 그 어떠한 그람, 그 사람의 보이지 않게 그림자 상대가 된 것도 많이 있, 자리도 있었고, 하지만은 이제 그것조차도 많이 어느 정도 정점을 찍은 형국이다.
음, 음, 음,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 양반 앞으로 있어도 큰 행보가 그렇게 들어있다고는 받아지지는 않네. 내가 이분을 오늘 처음 봤는데, 그렇다 해서 이 양반이 그렇게 순수한 그런 사주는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어, 순수한 사주가 아니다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아니한 비로소 정치인이지만은 그 자리에서 내가 중간 자리 어, 아닌 자리 자, 어, 자리도 많이 그, 당신이 지금도 그 자리를 잘 걸어왔겠지만은 앞으로 더 올라갈 일은 그렇게 없다.
음, 음, 음,
어느 자리를 내가 자리 변동에 있어서 내가 그 자리 변동에 탈 내가 그런 음, 그런 운기는 크게 없어.
음, 음, 음.
안 들어있다 이 말이요. 왜 무엇이 어디 나간대요?
아니요. 어쨌든 이분의 행보 자체가 아, 무언가 좀 큰 자리를 가려고 저를, 아, 오히려 내리막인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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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내리막을 타는 운기지 이분은. 예, 이분은 이제 어느 정점이라는 것은 여기까지고 이제 내려갔으면 내려가지 크게 올라갈 일은 나는 안 받으죠. 그렇게는. 응, 이 양반 이제 그래요.
음,
그래서 이 양반도 이렇게도 저렇게도 다 그만두고 당신 몸수에 있어서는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음,
몸수에 있어서 그렇게 썩 진짜로 몸수는 많이 유의하셔야 돼요. 어, 그렇게 안, 안 좋게 들어있어요.
음,
이 양반 놀랄 일 한두 번 들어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그렇게 들어있고, 이 양반이 앞으로 그렇게 지금 어떤 자리든 당신이 내가 마음먹은 만큼 그 행보를 차 타고 가기는 크게 들어있지 않습니다.
음, 음.
예.
어, 어쨌든 추미애 의원이 전에 이제 막 대표도 하고, 예, 장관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어쨌든 그런 싸움들이 좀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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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게 바람을 일으킬, 일으킬 만한 이 양반이 물론 그냥 당신 어찌고 저찌고 막 그 어떤 자기가 자리, 자리, 자기 자리 주어진 자리에 있어서 막 그렇게 하지만 거기까지 어느 시점이지.
음, 음, 음,
이제 이 양반이 큰 어떠한 당신의 그 저기에 있어서 바람을 일으켜서 어떤 누구를 무엇을 어떻게 하고 그런 것은 이미 이제 떨어지는 날개다 이거요.
음, 음,
없다고요. 당신네들 그 저기 그 같은 당에서도 그 있겠지 보이지 않게 같은 식구끼리도 그랬을 때 이 양 사람은 어떤 것도 내 운기에서 자유지를 하는 것이고 그것 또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분은 내려가는 운기란 말이에요. 이제 이분 가면 이 양반 가면 갈수록 내려가는 운기지.
네,
썩 내가 올라타 어, 멘탈 올라가고 내 행복을 타고 가고 내 어떠한 운기가 새로 발복돼서 누군가가 나를 발복시키고 내가 운기에 발복이 되고 그런 운기는 아니다고 내가 받았을 때 내가 잘 받았나 못 받았나 모르는데 이분 처음 보는데 그 운기에 큰 내가 그 어떠한 것을 내가 행복가 나는 그렇게 받아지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이 양반 원래 이 양반도 내가 아까 말하잖아.
음,
구설이 엄청나게 많이 먹고 살아야 해. 사주 자체가 원래 자체가 내가 어느 자리에 있어도 정말 내가 박수 받은 박수를 한쪽 손은 받겠지만 반면에 박수 받은 만큼 이상으로 내가 그만큼 또 여기서도 많이 입에서 남, 남의 입에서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밟히고 해야 되는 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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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여기까지 어느 정도 정점을 찍었다고 내가 아까 얘기를 하잖아. 그 말이 그 많이 거기에 다 의미를 하는 말이에요.
어,
음.
알겠습니다.
근데 행보는 앞으로 있어도 이분이 행보 같기에 이제 금년 하반기 내년철로 들어가서 내년년 이, 삼 년, 삼, 사 년 사이에 행보 좋지 않아요.
어,
양반. 그 어떠한 큰 이제 그 우위를 바라볼 필요는 없다 이 말이요.
음, 음,
바라발래야 바라볼 것이 없어. 어, 자기네끼리 주반 싸움 하든가 말든가 맨날 거기 거기서 그 자리가 자리가 자리만큼 당신 자리가 자리만큼 그 자리가 어느 자리요. 이게 발, 음, 밟고 또 밟고 많이 힘 있을 때 밟아야지. 힘 없으면 밟아도 안 밟히는 게 안 그냐?
음, 뭐 그러죠.
힘 있어야 밟히지. 힘 없는 사람이 밟아봐라 밟히지는 거 안 밟히지. 힘 있을 때 밟아야지. 많이 밟아야 힘 있을 때 밟으라고 내비둬. 근데 어느 정점이 여기까지니까 찍어봤자요 문자.
음,
어느 어, 시점은 다 이제 좀 있으면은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모든 것이 이제 그것 또한 이제 다 드러나서 다 다 이제 될 터지. 그걸 뭐 안 그래요? 다 시간이 때로는 시간도 다 필요한 거예요. 사, 삶에 있어서. 그래서 추, 응, 추미애 씨는 앞으로 제일로 문제는 무엇이냐?
알겠습니다. 음,
양반은 건강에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건강이 진짜 안 좋아.
음, 건강이 앞으로 어쨌든 또 고령이기 때문에요.
음. 예, 그것도 그거고 당신 몸속에서 크게 안 좋게 들어있어서 내가 건강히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건강히 살았다 하더라도 내가 오고 가는 길에서 사람은 하루를 몰고 살잖아, 인생은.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몸속에 있어서 크게 안 좋게 있으니 조금 그런 거 잘 각별히 조심했으면 참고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